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간절히 주를 찾되 물이 없어 마르고 황폐한 땅에서 내 영혼이 주를 갈망하며 내 육체가 주를 앙모하나이다. 내가 주의 권능과 영광을 보기 위하여 이와 같이 성소에서 주를 바라보았나이다. 하나님, 하나님, 이 땅은 너무나 황량하고 황폐해져 갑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바라옵기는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의 은총과 축복이 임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나라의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오직 우리들이 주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동안 우리 교회 위에 성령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성령 충만하여 하늘의 능력 받고 세상에 나갈 때 승리하는 삶을 살게 하시고, 또한 그로 인하여서 우리가 선교하고 전도할 때 많은 이들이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셔서 우리 북명교회가 부흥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정은 윤택하게 하시며 이 나라와 이 민족의 위기는 넘어가고 하나님이 주시는 새로운 빛이 가득 채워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봅니다. 에스겔 39장 1절에서 29절. 요새 이스라엘이 막 전쟁하고 그러는데 그게 뭐 오늘 말씀하고도 연관돼 있고요. 여러 가지로 연관돼 있어서 한 15분간 쭉 왜 지금 팔레스타인하고 이스라엘 역사를 지도를 통해서 설명하는 동영상을 한번 보고 오늘 그 다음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38장, 39장에 나오는 세계 모든 민족이 이스라엘을 공격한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에스겔에서 예언한 에스겔서를 우리가 이제 분류할 때 예언서라고도 분류하지만 특별히 에스겔, 다니엘 그리고 요한계시록 이렇게 해서 우리는 묵시록이다라는 겁니다. 묵시록이라는 뜻은 뭐냐면 에스겔하고 특별히 그 다니엘, 요한계시록은 이것을 쓰신 분이 특별한 영적 체험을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고 나서 이제 미래에 대해서 이야기했다. 그래서 우리는 특별히 이것을 예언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준 묵시, 암묵적인 계시를 통해서 세상 미래를 얘기했다. 그래서 이제 묵시록인데요. 근데 이 묵시록 예언서를 잘못 해석하면, 오늘날 이단식으로 해석하면 종말론적 해석이 되는 거예요. 종말론적 해석. 야, 마지막 때 요한계시록도 뭐가 나타나고, 여기 원래 곡이라는 것은 나라라기보다는 저 이스라엘을 공격하는 세력들이 이제 이스라엘을 전체가 공격해 올 것인데, 저 북쪽에서부터 이스라엘에 적대하는 모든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해 올 것이다 하는 게 37장, 38장, 오늘 39장까지 이야기입니다. 하지만 오늘 39장 앞부분에는 그런 사람들이 공격해 와도 그거 침략자 곡이 오히려 멸망할 것이다. 오늘 그런 얘기예요. 그러므로 인자야 1절에 너는 곡에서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여기 곡이라는 것은 그 당시에 하나님을 대적하는 나라의 왕의 이름이, 왕을 표현할 때 곡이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곡에게 예언하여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로스와 메섹과 두발과 고가. 하여간 여기 보면 로스 뭐 쭉 나옵니다. 그런데 너희들이 북쪽에서부터 군대를 끌고 왔어. 그런데 예루살렘까지는 와. 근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거기서 혼냈고 이스라엘이 회개하게 한 다음에 너희들을 거기에서 다 죽게 만들겠다. 그래서 이스라엘 산후에서 니들이 다 죽으니까 사람이 죽으면 뭐의 밥이 돼요? 장사를 안 지내면. 어? 까마귀 밥이 되든지 독수리 밥이 되든지. 오늘 그 얘기요. 너를 각종 사나운 새들이 먹어버려. 장사 다 죽어버리니까 누가 장사 지낼 사람이 없어. 지금 전쟁 중에 와서. 그 다음에 들짐승들이 와서 뜯어먹어. 들짐승들이. 오늘 앞부분까지 그래. 그래서 곡과 엄청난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쳐들어오는데 이스라엘이 걔들에 의해서 정신 차리게 하기 위해서 너희들을 사용한 건다. 근데 너희들은 그걸 모르고 이스라엘을 억압하고 이스라엘을 핍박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을 죽이고 한 그 죄는, 하나님의 백성을 함부로 한 죄는 있다. 그래서 너희들은 다 이스라엘의 예루살렘에 와서 전부 산에서 죽을 것이다. 들짐승의 밥이 되고 새밥이 될 것이다.
그래서 중요한 건 뭐냐면요, 이 우리 다 이렇게 화장하고 그러는데 조장이라는 게 있어요. 조장. 사람이 죽으면 이 티베트하고 저쪽 그 네팔 그 히말라야 산 쪽에 있는 사람들은 사람이 죽으면 사람을 산 위에 꼭대기에다 이렇게 갖다 놔. 꼭대기 갖다 놓으면 독수리와 까마귀들이 와서 먹어. 근데 이거 잘 안 먹으니까 그 조장을 담당하는 그 우리로 얘기하면 장례사가 있어. 사람을 잘게 새들이 잘 먹을 수 있게 해서 그렇게 밥으로 주는 거야. 그런 새한테 주는 거야. 그래서 오늘 이게 생각나니까 그런 걸 얘기하니까 여러분들 어떤 것도 생각할 거 없고요. 우리나라는 화장 뭐 이런 걸 통해서 어떤 분들이 그러면 화장하면 부활은 어떻게 됩니까? 그래요. 죽으면 매장에도 우리가 이게 하나나 남아나요? 안 남아나요? 안 남아나요. 그러면 그 부활의 모습은 예수 성경에 보면 우리 부활의 모습 완벽하게 몸도 부활한다 하는데 어떻게 하는 거냐? 그건 나도 모르지만 몸이 부활하는 건 성경에 분명해. 근데 그건 하나님의 영역이야. 믿으십니까? 하나님이 인류를 창조한 걸 무에서 유로 우주를 창조하고 거기서 사람을 창조한 걸 믿으면 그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부활하게 할지도 그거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 부활을 믿으면 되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응? 우리가 다 흩어졌듯이 우리가 화장해서 다 우리 이게 흩어졌도 그것이 어떻게 붙여서 하나님이 할지는 우리가 그때 가봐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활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중요한 건 오늘 21절부터예요. 하나님이 이렇게 거대한 나라들이 오늘 여기 있는 대로 엄청난 나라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했어요. 근데 이스라엘을 공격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어떻게 해줄 거냐? 내가 내 영광을 여러 민족 가운데 나타내어 내 모든 민족이 내게 행한 심판과 내가 그 후에 나타난 권능을 보게 하리니 그날 이후에 이스라엘 족속은 내가 여호와를 자기들의 하나님인 줄 알겠고 여러 민족 중 이스라엘 족속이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사로잡혀 갔던 줄을 알지라. 내가 그들에게 범죄하였으므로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고 그들은 내 원수의 손에 넘겨 다 칼에 엎드러지게 하고 내가 그들의 더러움과 그들의 범죄한 행한 대로 그들에게 내 얼굴을 가리었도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자기 하나님인 줄 알고 내가 여기에 늘 이게 신명 이름이 있다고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인 줄 안다는 것은 그 원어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할 때 여기 엘로힘이라는 표현을 쓴다고 그랬어요.
엘로힘이라는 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라는 뜻이에요. 여호와 야훼라는 것은 전쟁에 이기고 전능하신 아버지, 창조주 하나님, 이런 그 야훼라 엘로힘이라는 뜻의 그런 뜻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가 염두에 두고 생각해 보면 내가 하나님을 하나님인 줄 알게 할 것이다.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인 줄 알게 한다는 거예요. 믿으십니까? 그런 다음에 이방 사람들은 다 하나님이 심판해. 내가 그들에게 얼굴을 가려, 이방 사람들한테 얼굴을 가린다, 안 쳐다봐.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을 하나님을 알게 되면 그들에게 어떻게 하냐, 25절에 그러므로 주 여호와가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내가 이제 내 거룩한 이름을 위하여 열심을 내어 야곱의 사로잡힌 자들을 돌아오게 하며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사랑을 베풀지라. 할렐루야, 할렐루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곡이나 이런 나라들에서 다 쳐들어와서 힘들고 망했어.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이 전능하신 분인 줄 알면, 내가 믿는 야훼가 전능하신 분인 줄 알고 그 하나님을 기대고 그 하나님을 의지하면 내가 너희들을 돌아오게 한다. 돌아오게 하는데 전제는 하나님이 사랑해 준다. 믿으십니까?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전능하신 분으로 믿고 그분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사랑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그 사랑은 현실적으로 어떻게 나타나느냐? 26절에 그들이 그 땅에서 평안히 거주하고 두렵게 할 자가 없게 될 때 부끄러움을 품고 내게 범죄한 죄를 뉘우치리니 내가 그들을 만민 중에 돌아오게 하고 적국 중에 모아내어 많은 민족을 보는 데서 그들로 말미암아 나의 거룩함을 나타내리라. 할렐루야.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을 적국 중에서 돌아오게 해. 아까 우리가 여기 동영상 본 거에 시오니즘이라는 말이 있었어요. 시오니즘이라는 말이 이 말이야. 하나님이 적국 가운데서도 우리를 고향 예루살렘 시온으로 돌아오게 하겠다. 예루살렘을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온이란 말은 거룩한 성이라는 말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세계 어디를 가 있든지 시온성 그러면 예루살렘 성을 얘기하는 거예요. 예루살렘의 거룩한 성, 이 시온성으로 우리가 돌아가야 된다. 돌아가야 된다.
어떤 민족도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서 그들 거기에 돌아오게 하면 하나님이 우리를 거기서 지켜줄 것이다. 그 다음에 전에는 내가 그들의 사로잡혀 여러 나라에 이르게 하겠거니와 후에는 내가 그들을 모아 고국 땅에 돌아오게 하고 그 한 사람도 이방 땅에 남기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내가 여호와 자기 하나님인 줄 알리라. 내가 다시는 내 얼굴을 그들에게 가리지 아니하고 이는 내가 내 영을 이스라엘 족속에 쏟았음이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라. 야, 돌아오게 할 거야. 그리고 거기서 내가 사랑해서 과거처럼 너희들을 축복해 줄 거야. 자, 여기서 중요한 거예요. 이 시오니즘은 우리 기독교로 받아들이면 이게 예수님, 그 다음에 예수 믿고 예수가 메시아를 통해서 그분을 믿는 사람들은 거룩해지고 축복해 주는 거예요. 그 축복을 믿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이것을 꼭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 것으로 이해하는 게 아니라 거룩한 예배와 거룩한 교회와 거룩한 신앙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축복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아까 전쟁 이야기를 왜 했느냐면 유대인들은 아직도 예수를 안 받아들여요. 예수님을 안 받아들이니까 이 시오니즘에 머물러 있어. 그래서 저기 2000년 동안 나라를 잃고 돌아다니다가 지금 돌아왔어. 돌아왔는데 여기 보면 여기가 지금 이스라엘 여기 요 지역이 내가 손으로 표현한 지역이 이스라엘 가자지구예요. 여기를 그냥 싹 폭격해버리는 거예요 지금. 왜 그랬냐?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준다는 시오니즘 믿음이 있어요. 하나님이 우리를 돌아오게 했다는 믿음이 있어. 그런데 이 팔레스타인, 성경에는 블레셋이라고 그랬어요. 이 팔레스타인 사람들 중에 이스라엘하고 평화협정을 맺었던, 나중에 그 사람이 팔레스타인 최고 지도자가 됐다가 아라파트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그 사람이 지금 죽었어요. 그 사람하고는 잘 지냈어요. 막 아라파트가 막 이스라엘하고 싸우기도 했지만 나중에 평화협정 맺고 그 자치권 인정하고 서로 살았어. 그런데 유대 이슬람교 중에 과격파들이 생긴 거야. 과격파들. 여러분 최고의 과격파는 누구예요? 빈라덴이에요. 이스라엘, 미국 저기 쌍둥이 빌딩 비행기 타고 가서 폭파하는 애들, 응? 걔들이 있는데 걔들이 지금 없어지고 나서 요즘 이스라엘 과격파들이 우리나라 애들도 데리고 가는 애들이 있잖아요. 걔들이. 근데 걔들을 영향을 받아서 이 팔레스타인 가운데 팔레스타인 사람들 중에 과격파들이 생겨요. 그 사람들이 하마스야. 이 하마스 당이야, 당.
근데 지금 이 사람들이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선거를 하면 상당한 지금 영향력이 있고 자치 의회들하고 그래요. 근데 일본은, 아니 이스라엘은 이 하마스를 인정할 수 없는 거야. 얘들은 그냥 싸워서 이스라엘 몰아내자는 거예요. 우리 땅인데 그냥 이스라엘 몰아내자는 생각을 갖고 과격한 테러나 투쟁을 벌려요, 이 하마스가. 그러니까 얘들이 이스라엘을 공격한 거예요. 먼저 이스라엘 요새 왜 전쟁이 일어나면 이 하마스 애들이 이 텔아비브를 공격했어요, 로켓으로. 그러니까 유대인들은 무슨 생각이 갖고 있어요? 쟤들이 한 방 쏘면 우리는 10방. 어? 그래서 아주 그 이스라엘 총리 네타냐후가 어제 인터뷰하는 것도 뭐라 그래요? 자기들의 공격이 얼마나 잘못된 것인지를 깨달을 때까지 우리가 공격하겠다 이 얘기예요. 그리고 오늘 이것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하나님이 우리들을 하여금 이 땅을 주셨는데 어떤 누가 맘대로 해. 그러니까 막 공격하는 거, 막 때려부시는 거야. 니들 다 우리 옛날에 여호수아 때 니들 다 쫓겨났던 놈들 아니야. 여기 우리 땅이야. 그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 지금 이스라엘 가면 이스라엘에 반짝반짝 있는 황금 사원이 있어요. 이게 어느 교교예요? 기독교 거요? 유대교 거요? 회교 거요? 회교 겁니다. 그 황금 사원은 관광 가도 가까이 접근 못해요. 그럼 우리는 그 이스라엘 성지순례 가면 어떻게 해요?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하는 곳에 성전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이제 19철 예수님이 돌아가신 곳에 거기에 큰 교회 기독교가 있어요. 세계 6개 종파가 그것을 관리하면서 자기들 나름대로 매일 예배를 드려요. 거기 가면 맨날 예배 드리는 것만 봐. 어? 예수님 부활했다는 곳, 뭐 이런 곳에. 그래서 기독교는 거기로 가고요. 유대인들은 나름대로 거기다 회당을 지어놓고 그 통곡의 벽에 모여서 막 응? 울면서 막 거기서 막 이러면서 지들 예배를 드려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예루살렘 가면 지금 이게 세계 종교가 여러 가지로 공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지금 갈등이 생기는 거예요. 예루살렘이 이런 것처럼. 이쪽 회교권들은 이 예루살렘을 절대 양보하지 못하는 거예요. 기독교도 예루살렘을 양보할 수 없어. 예수님이 부활하고 승천한 곳인데. 응? 그래 안 그래? 유대인들도 시온이야, 하나님이 준 거룩한 성이야, 다윗이 만들어 놓은 성, 이거 양보 못해. 이것 때문에 서로 싸우는 거예요 지금. 이 싸움은 종교가 사라지기 전에는 안 없어져.
그렇기 때문에 그냥 너무 싸우려고 하지 말고 적당히 자기 땅, 우리가 유엔에서 나눠준 땅에서 살아야 되고요. 실제적으로 이 팔레스타인들이 이스라엘이 없으면 먹고 살지를 못해. 지금 가나 이쪽에 팔레스타인들이 사는데 거기 장벽을 쳐놨어. 장벽을 쳐놨음에도 불구하고 이스라엘이 잘 살으니까 이 사람들이 아침에는 건너와서 여기에 식당이나 뭐 이런 데 공장이나 이런 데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는 업체에 다니지 않으면 못 먹고 살아. 팔레스타인 이 지역에는 먹고 살 게 없어. 기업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 그러니까 서로 공존해야 되는데 늘 종교는 뭐가 문제냐면 보수 과격파가 문제예요. 우리 개신교도 뭐냐면 보수 과격파는 뭔지 아세요? 미국에 가면 백인들만 구원받는다고 생각한 그 흑인 이번에 나오잖아요. KK단, 응? 막 흑인들 죽이는 걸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거기다가 요즘 보수 거기에 기독교 신앙이 있다니까요. 거기에 또 뭐가 있어요? 요즘 아시아인들 대상으로 두들겨 패고 도망가는 애들, 응? 얘들 중에서도 이 그런 보수 과격파적 신앙이 있어요. 우리나라에 생기잖아요. 보수 과격파가 뭐라 그래요? 절에 가서 부처님 목 땡가당 자르고 오고, 아유 그게 뭐 하는 짓이요. 저기 어디서는 남원인가 어디서는 절에 가서 대웅전 불사질르고 오고, 그리고 전에 그 조계종 그 대웅전에 가서 기독교인들이 거기 가서 박수치고 찬송 부르고, 사탄아 뭐 우리 아까 십자가 군병들아 이거 부르다가 쫓겨났잖아. 아주 한장이야 한장이야. 이런 보수 과격파들, 원리주의자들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사람들이 이 종교 간의 분쟁을 만들고요. 그것 때문에 전쟁이 되고요. 그것 때문에 싸움이 되는 거야. 우리는 그래서 합리적이고 올바른 신앙관을 가지고 하나님을 믿어야 돼. 믿으십니까? 오늘 하나님이 어떤 이사야서 같은 데 보면, 그리고 사도 바울이 우리 기독교로 얘기하면 사도 바울과 베드로가 고넬료 가정에 가서 신앙하고 거기서 세례 주는 것을 배우면서 우리는 공존의 방법, 평화의 방법, 사랑의 방법을 배우고 그 방법 속에 인류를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을 믿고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의 그 하나님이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미국의 제니 펜이라는 아주 큰 부자가 있습니다. 그는 1929년에 미국의 증권파동 때 자기가 사업을 하다가 다 사업을 재산을 날렸어요. 그래서 불면증에 걸려서 병원에 들어갔어요. 나중에는 대상포진까지 걸려서 너무 육체가 아픈 거예요.
그리고 밤만 되면 아픈데 수면제를 주사를 맞지 않으면 잠이야. 그러다가 어느 날 그 병원에 있는 교회에서 찬송 소리와 기도 소리가 들리더라는 거예요. 자기도 모르게 그 찬송 소리를 따라가서 가서 거기서 같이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영접했어요. 하나님을 영접하고 나니까 그 순간부터 너무나 마음이 평안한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살렸구나. 그래서 나중에 그때를 회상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는 찬송과 성경과 말씀과 기도 소리를 들으면 깜깜한 굴 속에서 서서히 빛이 비치더니 나중에는 온 굴속이 밝아지며 마치 지옥에서 천국으로 옮겨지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다. 그날 찬송 소리고 예배를 드리면서, 그리고 마음의 평안을 얻고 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병원에서 퇴원해서 새로 사업을 합니다. 아주 부자가 됐어요. 이 제이펜이라는 사람 엄청난 부자예요. 다국적 기업도 갖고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자기가 새로 사업을 하면서 처음 한 게 뭐냐? 응? 은퇴 목사님들을 위한, 미국도 우리나라도 그렇지만 은퇴한 목사님들이 가난하거든요. 그분들이 살 수 있는 아파트를 돈을 벌어서 줘줬어요. 그리고 나서 해마다 자기가 원하는 대로 교회를 건축해줘. 어려운 교회들을. 그리고 자기는 돈을 버는 목적이 뭐냐? 이웃을 구제하고 나누고 베풀기 위해서 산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는 거예요. 그를 더욱더 부자로 만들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세계적인 부호가 됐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을 나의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받아들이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은 나를 어렵게 하는 모든 대적들, 오늘날 있는 병마, 그리고 우리들에게 있는 여러 가지 근심, 걱정, 염려를 물리치게 하고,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영원한 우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우리에게 은혜 내려주시고 여러분의 가정과 자녀들을 축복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고맙습니다. 오늘 이 시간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서 우리가 하나님이 살아계신 하나님임을 영접하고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분을 믿음으로 우리의 삶이 복되고 아름다운 삶이 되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이 땅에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부활을 통해서 참된 승리의 모습을 보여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온 우주를 창조하시고 오늘도 우리를 축복하시고 사랑해 주시는 성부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우리 삶 가운데 찾아서 이끌어 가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로 우리와 동행해 주시는 성령님의 함께하심이 오늘 수요일을 맞아 주님께 나와 기도하고 간구하고 돌아가며 또한 하나님이 나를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돌아가는 우리 봉명교회 모든 성도님들과 그 가정 위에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만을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